자, 이제 아침 먹으러 갑니다. 자, 오늘은 말롱파티를 가기 위해서 보트를 타고 나갑니다. 자, 말롱파티에도 왔습니다.
창식아, 이거. 여기가 여기구나.
그럼 돼서 먹어야 되니까.
와,
이거 바나나 맛.
찰밥이에요, 찰밥.
여기서 몇 시까지 있어요, 여기서?
여기서 한 4시 반 정도 출발. 4시 반에 갈 거야, 4시 반.
아, 오래 있는구나. 아, 진짜 존나.
리뷰, 형. 찰밥 리뷰.
야, 니가 니를 해서 찍어.
안 찍어줄 거야.
줘봐. 이거 약간 3개 두 개 들은.
이거 얼마지? 이건 꼭 배고플 때 먹어야 돼요. 배가 부를 때는 절대 안 넘어가요.
맛있잖아. 난 이미 먹어봤어. 많이 먹어봤어.
오빠 안 먹잖아. 배가 불렀으니까 안 먹는 거 아니야.
아니, 난 밥 먹을 거야. 이거 여기에서만 먹어볼 수 있는 거야.
맛있어요.
대나무.
어?
일단 손님 안 사줘, 손님.
오징어 저기 저희 또 있다.
응. 그거 안 시킬 거야, 지금.
이거 어제 저희 못 먹었던 거 저런 거죠.
응.
하나 먹으면 안 돼, 저거?
야, 캔!
야, 이거 봐봐. 이거 뭐, 이런 게 맛있겠구만, 피자. 고추 하나 먹자.
How much? 형, 한번 물어봐. How much?
응. How much?
알았어요.
How much?
1, 15 peso.
아, 15.
15?
15페소. 엄청 존나 싸다. 야, 이거보다 저거.
이거 얼마야?
15페소. 이건 300원? 아, 400원?
그 꼬치가 하나 300원, 400원 돈이래요? 이거 어디다 버리죠? 근데 막 버리면 안 되니까. 그럼 우리 두 개 할까? 우리 two.
Two?
넵.
올려놓고, 아, 10, 20. 싸다. 20 페소.
이게 20 페소?
응. 야, 소세지 왜 이렇게 싸? 10페소야.
저게 10페소라고?
10 페소. 10. 10.
10.
10.
10 pieces.
엄청 싸다. 소세지 이거.
근데 저게 소세지는 믿을 게 못 돼.
어.
이런 데서는 뭐 어떤 고기를
야, 그러면은 이거는 믿을 게 되냐? <laughs> 이거, 저건 차라리 가공식품이고 이건 가공이 아닌데?
일단 그건 그래, 그건 그런데
먹어, 먹어, 더 먹자.
코코넛 그 숯인가?
동네에서 자리세 받는 거랑 똑같은 거지.
아, 여기는 이렇게 자릿세를 받는데요.
한 바퀴 돌고 자.
이렇게 테이블 하나당 이렇게 저희 계곡에 가면 평상에 자리 받듯이 여기도 계곡인데 평상 자리를 값을 받는 거예요. 이 빈 자리가 이 돈을 받아가지고 <clears throat> 그래갖고 여기 놀러 오시는 분들은 이 나라에서도 그 돈이 많으신 분들이 놀러 온다고 하더라고요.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저희는 테이블을 잡았습니다.
뭐야? 와, 두고두고 파네. 야, 여기 다 있다.
야, Hi.
딱 계곡이다, 그지? 진짜.
여기는 진짜 계곡 같이 생겼다.
야, 물 색깔이 근데 엄청 파래. 나무 봐.
나왔습니다. 먹어볼게요.
야, 맛있어. 맛있어.
야, 이게
<laughs>
Wait, sir, ah.
닭꼬치?
With your change.
Pork? Pork?
This pork.
아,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Delicious. Delicious. 아, 이건 달굽네. 저 이런 거 해보긴 처음이다. 아, 이게 근데 셀카 찍을 땐 좋겠구나. 셀카 찍으려면
아, 진짜 맛있어.
Ah. This one. Tawan mo. Ano gani mo to, boss? Biyo, no? Paluto na?
이게 하나당 10페소씩 해서 두 개에서 20페소예요. 20페소. Thank you.
먹어, 하나 꺼내 먹어. 아, 어떻게 해야지. 아, 야, 니 떨군다. 존나 뜨거울 거야. 잠시만. 여기다가 하나를 떨궈줘, 그냥. 그럼 되잖아.
예. 하야? 케찹이 아니네. 철축구 있구만.
아우, 짜. 이거 먹지 마요, 그냥.
아, 어디요? 어디 있어요?
망고 남아가지고 갖고 왔어요.
아니, 니 먹는 걸 왜 자꾸 찍어달라는 거야? 아, 유튜브 욕심이 있거든요. 구독자가 10명이거든요, 지금.
아, 10명?
구독자를 왜 얘기하냐고.
아, 그래.
아니, 구독자 왜 얘기하냐고.
아, 그러니까 빨리 홍보해. 그래도 야, 지금 20명 될 수 있어. 홍보 잘하면.
얼굴 빨개졌다.
뭐라고 쳐야 돼?
<laughs> 아, 저쪽 자리가 안 좋네. 아, 그니까.
나도.
어디가 좀 뛰어. 와, 딱 저 앞에 떨어지네.
무릎 다칠까봐 안 되는데.
아, 저렇게 떨어지네. 노슬로프하고. 야, 한털.
어?
야, 내 앞에 가.
아. 자, 지금 이 이름 뭐라 그랬죠?
파티.
파티?
말룸 파티.
말룸파티.
말룸 파티.
말롱파티에 있는 그 코스 중에 하나가 이 보통 보트로 하는데 튜브를 들고 가가지고 내려오면서 타는 것 같아요.
말룸 파티.
1km를 걸어서 올라가서 저 튜브를 타고 내려올 것 같아요. 말룸파티 가격이 그때그때 다른데 약 70불에서 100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70불 같은 경우는 좀 비성수기나 안 바쁠 때나 뭐 하여튼, 그리고 보통 100불, 보통 100불이라고 생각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보라카이에서 배를 타고 나와서 차를 타고 약 1시간 옵니다. 1시간 와가지고 이렇게 놀다가 패키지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마지막 날 코스 같아요. 래프팅하러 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재밌을지 보고 솔직한 리뷰를 남겨드릴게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궁금했던 분들 잘 보세요. 시원해요. 계곡은 시원합니다. 덥지 않고 바람 슬슬 부는 게.
튜브 들고 다니시는 분들, 우리나라 래프팅 하시는 분들하고 비슷하게 저렇게 튜브 1인당 한 명씩 마크하면서 올라갈 때는 튜브를 두 개씩 들고 가는데요. 의외로 진짜 산속은 계곡 옆에 있어서 그런지 시원하네요. 보통 우리나라에는 잣이 떨어져 있는데 여기는 야자수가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말룸파티 오셔서 100불을 내시면 음식이랑 이거 튜브 타는 거, 그리고 또 이 튜브 타고 후식이 또 있어요. 라면 이런 거, 맥주도 주고요, 술도 주고. 제가 술 한잔 했는데 값어치합니다. 그러니까 돈 아까워하지 마시고 한번 하세요. 저런 것도요. 저렇게 올라가서 사진도 찍어주네요.
스푼, 스푼. 아, 나도 줘봐. 줘. 아씨, 니 먹는 거잖아. 어떻게?
No, no, no. Only 없어요.
없어.
Tarang-tarang?
마사지, 마사지.
여기 살아야겠다.
How much? 한성.
저기 스타팅이야 또 많아요. 오케이, 돼요. 왼쪽 천천히 아순 여기. 오케이, 이렇게. 안돼 이렇게 아톨 많아. 아빠요. 아물사이 립. 오케이. Thank you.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신났어요. Nice! 이게 말룸파티 래프팅 스타일이고요.
어? 찍고 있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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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Malumparty welcome.
Welcome! 어? 치킨, 치킨. 치킨 있어요, 치킨. 진짜 산속에 치킨이 사네요, 닭이. 정글의 법칙에서 보면 진짜 병만이 형이 잡으시던데. 얘 왜 패드 이렇게 짚고 가냐면 물살이 전혀 없어요, 물살이. 그래가지고 좁은 데도 있고 하니까 래프팅 그 큰 보트를 사용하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상품을 낸 것 같아요. 이것도 하나의 아이디어 같습니다. 강이 아니라 계곡이다 보니까 돌도 있고 물속에서 자라나는 나무도 있고요. 수영 진짜 잘하겠네요. 자, 이제 급류가 왔습니다. 급류가. 시원하네요. 시원해. 으아! 우와! 코에 물 들어왔어. 여기도 그늘이 지고 이제 해가 좀 없어지려니까 굉장히 춥네요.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와.
Very good, very good. 와. 여기 애기들이랑 수영 시합해서 제가 지면 애기들한테 50페소 주기로 했습니다. 오케이.
누구랑 할 건데? 아니, 야, 여기? 아, 세 명 다 같이 해, 다 같이. 어.
야, 뭐, 1달러 준다고 얘기했어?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상금. 들어가, 애기야.
야, 야, 야! Baby!
Baby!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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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Winner 50! 오케이?
오케이.
근데,
준비, 시작!
에이, 진다, 진다. 어?
제 애기 진짜 빨리, 잘하시네.
바뀌었다, 막나. <laughs>
잘하신다. 제 애기 진짜 잘하던데. 애기 50페소 준다 했어?
1등 하면 이거 준다 했어. 그래서 오케이! 이러면서 달려간 거야. 찍고, 쟤 애기 안 찍었어. 애기 안 찍었어. 애기 안 찍혔어.
아, 저 애기.
아니, 그냥, 저 거는 쟤한테 주려고. 왜냐면 쟤는 찍고 왔으니까. 정직한 애한테 줘야지.
또 애들 이기겠다고 또.
걸었어요, 근데?
얘가.
아.
근데 쟤 주려고. 근데 쟤 주려고. 얘는 뒤에 안 찍었어.
내가 이겼지? 야, 진짜 빠르다.
그래.
일로와, 애기야. 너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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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5페소. 저 기다려. 야, 일로 come, come, come. 여기, 야, 그래, 맞다, 맞다.
맞아, 이거
그래, 그래. 오케이. 25.
풀렸네. 자, 이제 파티 끝나고 이제 보라카이로 다시 들어갑니다.
있어? 아,
택시를 타고 들어갑니다.
아, already give salary 500.
다시 배를 타러 나왔습니다. 오늘 일정은 이렇게 끝났네요. 보라카이 도착입니다. 여기 조니 부티크 호텔 오실 때 참고하실 게 청소 안 해놓습니다. <laughs> 여기 돈도 올려놓고 갔는데 아, 개판이네요. 여기는 뭐 한 모텔 수준이긴 한데 야, 10만원 돈이 와가지고 비추입니다. 비추. 그리고 슬리퍼도 없어요. 슬리퍼도 없고 여기 거울도 없고요. 콘센트 두 개랑 뭐 에어컨 소리가 진짜 커요.